안녕하세요, 동영박사입니다. 남성들은 자기의 성기 크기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요. 어렸을 때부터 계속 만지고 보고, 어, 약간 화장실 같은데 목욕탕 같은 데 비교를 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것을 서로 비교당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자존감에 굉장히 영향을 미치고 그거 본인이 이제 신경을 많이 쓴단 말이에요. 근데 겉으로 표출은 안 해요. 표출은 안 하는데 속으로, 왜냐하면은 겉에 표출되는 거는 키나 외모 이런 게 대부분 다 눈에 들어오고 안에 있는 성기 사이즈는 사실은 벗고 그것을 관찰하고 비교하지 않는 이상 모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그런데 사실은 자존감에 굉장히 영향을 미쳐요. 그래서 오늘은 아, 몇 가지 예시를 제가 이제 들어보일 건데, 그 예시를 보고 왜 남성들이 성기, 그러니까 성기 사이즈 자존감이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지 그것에 대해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그래서 왜 전국에 있는 비뇨기과들이 이렇게 자-, 장사가 잘 되고 또 성기를 키우는 운동, 음, 세수공, 성기역도 이런 것을 왜 하는지 그 마음을 어, 좀 이해하시라고 한번 이제 제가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제가 세 가지 예를 이제 적어놨어요. 그래서 눈을 감고 상상을 해서 자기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, 이 선택 세 가지 사항 말고는 다른 거 선택할 수 없어요. 선택을 하는 생각하고 골라보세요. 그래서, 어, 키가, 첫 번째는 키가 백팔십, 성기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예요. 키는 백팔십인데 성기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. 그 다음에 키는 백칠십오예요. 성기 사이즈는 표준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예요. 성기는. 자, 그리고 키가 백칠십인데 성기는 대물이야. 성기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예요. 이 세 가지 문항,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 선택사항만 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어요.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? 그래서 키가 백팔십, 그러니까 백팔십이면은 표준보다 크고 그래서 사람들이 아, 크다고 인정해주는 약간 그런 크기잖아요. 사실은 대한민국에서. 그럼 핏이 좋은 약간 그런 자존감이 많이 높아지는 그런 키예요. 그런 키의 소-, 소유자가 사실은 발기됐을 성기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예요. 팔 센티미터라 가지고, 어, 밤에 이제 또 목욕탕 이런 데서 비교당해서 굉장히 주눅이 드는 그런 약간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, 또 백칠십오, 키가 백칠십오, 백칠십오인데 성기는 표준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예요. 이제, 이제 굉장히 이제 스마트하죠. 이거는 키는 백칠십오 정도 되니까 정상 키에, 어, 성기는 십이 센티미터. 또 한 가지 세 번째는 키는 백칠십인데 성기 사이즈는 대물이에요. 십팔 센티미터. 그러니까 목욕탕에서 후러덩 하면 후러덩 막 이렇게 크고 막 그냥 그런 사람이란 말이에요. 그리고 여성들 앞에서 당당하고 벗었을 때 당당한 거죠. 이 세 가지 문항 중에 자기가 지금의 사이즈는, 사이즈니까 키나 성기 사이즈는 생각하지 말고 선택하라고 했을 때 어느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근데 저는 그래요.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이 성기 사이즈 남자들이 별거 아니라 생각하지만 <laughs> 자존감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단적으로 알 수 있는 예인데, 일 번을 선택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키가 백팔십, 굉장히 겉으로 보기에 좋은 약간 그런 사이즈인데 성기가 팔 센티미터야. 이거, 이거 선택할 수 있는 남자 몇이나 있겠습니까? 그냥 이, 이것을 포기하고 성기 사이즈를 포기하고, 어, 겉에 보이는 자존감의 근원, 자존감이잖아요. 겉에 보이는 약간 키 큰 거, 그것을 선택하시겠어요? 아닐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약간 헷갈리는 거예요. 이나 삼이 키가 백칠십오인데 성기는 표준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. 굉장히 좀 약간 그냥 평균적인 좋은 약간 그런 스펙이잖아요. 근데 키는 백칠십이야. 좀 작은 편이잖아요. 작은 편인데 성기 사이즈가 십팔 센티미터면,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벗었을 때 당당하신 분이에요. 자, 이, 삼 중에서 선택하다면 고민하다가 어느 분은 이, 그러니까 백칠십오에 성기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선택하시는 분이 있으실 거고, 어느 분은 나는 키 좀 포기하겠어. <laughs> 성기 사이즈가 대물이고 싶어. 그래서, 어, 벗었을 때 잘해, 잘하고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그러고 싶어. 그게 약간 헷갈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번을 하든 삼 번을 하든 선택하는 사람이 많겠지만은 일 번에 키는 백팔십인데 성기 팔 센티미터 선택하시는 분은 많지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, 이런 하-, 문항을 이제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, 이 성기 사이즈 이거는 겉으로 표현을 안 하고 안에 숨겨져 있는 그러한 부분이지만은 사실은 아, 굉장히 사람들이, 남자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스펙으로 인정을 하고 있고, 속마음, 속마음이 겉으로 표출은 안 하지만은 그것을 기본적인 스펙으로 인정을 하고 있고, 또 이 자존감의 근원 중에 하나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하는, 그러니까 비뇨기과적 치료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시술을 해서 성기가 이제 약간 그런 약간 커지는 거. 근데 발기시 길이는 안, 안 길어지잖아요. 그런데 아, 이 성기란 역도 세수공은 인류가 하는 모든 근원적인 일 중에서 성기 사이즈가 발기 시에도 길어지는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유일한, 유일한 방법이에요. 유일한. 그게 운동을 이제 이, 이 운동으로 성기 사이즈를 누구나 일, 이 센티미터는 누구나 커지고, 많이 커지면 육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도 커지는 약간 그러한, 그러한 노력 여하에 따라서 그런 운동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, 어, 이것이 자존감의 근원이고, 그런 약간 이 성기 사이즈가, 근데 이것을 키워줄 수 있는 그런 운동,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잖아요. 이것을 오늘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예를 든 거예요. 그래서 뭐 이제 키가 굉장히 작으신 분이 계셔가지고 백팔십 선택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. 뭐 제가 이런 방송을 내보, 내, 내보내면은. 근데 그래도 이 팔 센티미터 선택하시는 분은 많지 않을 거다. 그것을 이제 얘기하면서, 아, 이, 이 운동, 제가 하는 방송, 제가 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간접적으로 설명을 드리, 드렸습니다. 아랍에서는 아버지가, 그러니까 아, 초등학교 아들을 이제 조기 교육으로 제이크의 운동 있잖아요. 소 젖자든 이렇게 혀를 몰아서 성기를 키우는 그런 운동을 가르친다고 해요. 그래서 우리나라처럼 뭐 이렇게 보수적인 약간 유교 사상이 이제 많은 나라에서는 그것을 굉장히 숨기고 있지만은, 사실은 이 성기역도 이것을 하면은, 어, 세수공을 하면은 누구나 일, 이 센티미터가 커지고, 이 백팔십에 팔 센티미터이신 분도 세수공을 열심히 하시면은 성기 십, 십 센티미터가 되면은 백팔십 키에 성기가 십 센티미터면 진짜 볼만할 거 아니에요, 그래도.
그런 약간 어, 안 되는 부분을 채워주는 그런, 그런 좋은 약간 운동이에요, 사실은. 근데 그것을 이제 보충해주는 그런 운동이라는 걸 설명드리기 위해서 단적인 예를 세 가지 들어서 그렇게 설명을 드렸어요. 성기 사이즈에 confidence가 있고 성기를 더 키우고 싶고 그러신 분들 누구나 동영박사의 파워세수공에 가입하시고 이 성기 키우는 운동을 배우셔가지고 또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 그래서 이 자기의 부족한 부분 그것을 그 스펙을 키우고 자존감을 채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